자, 뭐 몇 분 안 남았지만 그 다음 단원 얘기를 좀 이어가도록 합시다. 자, 지수함수. <laughs> 기본적인 것만 얘기를 좀 해보자고. 근데 사실 모든 함수들은 기본적인 어떤 내용만 확실하게 숙지하고 있으면 뭐 그걸 토대로 이제 평행이동도 하고 대칭이동도 하고 해서 얻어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고등수학 상하, 특히 하에서 유리함수, 무리함수를 공부하면서 가장 기본적인 폼에서 평행이동한 녀석들, 그 그래프가 하는 특징들, 이런 걸 가지고 문제 연습도 했단 말이야. 좀 이제 다른 놈이 등장했을 뿐이지 얘도 추구하는 게 거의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어. 가장 기본적인 것만 정확하게 인식하자 이 말이야. 첫째, y는 a의 x제곱에 관한 얘기를 하지. 자, 밑수는 양수면서 1이면 안 된다. 당연하지. 그런데 이놈은 첫째, 밑수가 1보다 클 때와 둘째, 밑수가 0하고 1 사이일 때로 나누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돼. 그래프 형태를. 기억하는 데 있어서는 대표적인 샘플로 나는 2의 x제곱하고 여기는 y는 2분의 1의 x제곱하고 두 녀석의 대표 선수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려고 해. 자, x가 0이면 0이면 0제곱이면 1이잖아. <laughs> 1을 지나겠지? 1이면 1일 때는 2를 지나겠지? 2면 4를 지나겠지? 오케이. 대충. 뭐 3이면 8이니까 칸도 모자라. 마이너스 1이면 어디를 지나? 2분의 1을 지나. 마이너스 2면 4분의 1을 지나. 마이너스 3이면 8분의 1, 16분의 1, 32분의 1. 결코 음수가 나오진 않아. 근데 갈수록 계속 작아져. 그러니까 x축 왼쪽으로 쭉 가면 이놈이 x축을 해서 다가가지. x축을 해서 다가갈 때 이 선을 무슨 선이라고?
정근.
그 점근선. 분수함수에서 봤잖아. 점근선이야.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얘가 y equal a의 x제곱, 밑수가 1보다 클 때야. 자, 이 녀석의 그래프의 특징을 봤더니 x가 0차, 0차, 0, 0차하고 커지면 커질수록 함수값이 슝슝슝슝슝 하고 커가고 있어. X의 값이 클수록 y의 값도 같이 커지는 함수를 무슨 함수라고 할까요?
증감.
Good! 증가함수야. 그래서 1보다 크면 증가함수라고 해. 그래프의 모양새가 <laughs> 증가함수가 되는 거야. 자, 반면에 A가 0하고 1 사이가 되면 이번에는 그래도 0일 땐 1인 건 사실이야. 1일 때 어잉? 2분의 1로 줄어드네. 2일 때 어잉? 4분의 1로 더 줄어드네. 반면에 마이너스 1일 때 2가 되네. 마이너스 1일 때 4가 되네. 이런 형태가 되어져서 아까하고는 다르게 이런 그래프가 된다. 오, 얘는 무슨 함수야?
감소.
그렇지. 감소하고 있습니다. 감소함수야. 자, 거기다가 뭐 다음 수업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할 텐데, 밑수가 2인 놈은 1보다 큰 녀석의 대표로 한 놈을 내가 갖다 쓴 거잖아. 밑수가 2 말고 3짜리도 있을 거 아니야. 3도 1보다 크니까 역시 증가함수겠지. 근데 이놈의 3은 1일 때 3을 지나니까 요점을 지나면서 급격하게 더 쭉 치고 올라가. 하지만 밑수가 아무리 3이라도 0일 때는 항상 얼마야? 1이야. 그러니까 요 0,1이라는 점은 밑수가 어떤 녀석이든지 관계없이 언제나 1이라는 점을 지나는 거야. 오, 그래. 그러면 얘는 그게 하나의 특징이 될 수 있다는 거지. 어떤 놈이 오더라도 한결같이 그 점을 지나니까. 알았지? 자, 먼저 얘부터 얘기를 하고, 정의역은 모든 실수 x, 치역은 누가 봐도 y는 0보다 큰 놈이야. 맞지? 위에만 있잖아. 그 다음에 항상 어딜 지난다? 점 0,1 지난다. 그 다음 하나 더. 아까 내가 무슨 선?
점근.
그렇지. 얘나 얘나 할 것 없이 점근선이 있어. 얘들아, 이 점근선은 뭐겠니? X축이지? X축을 직선의 방정식으로 나타내면 y는 얼마? 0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지. 이게 지수함수의 그래프이면서 특징이야. 이것만 정확하게 머리에 싹 세팅해서 넣잖아. 물론 약간의 변화되는 것, 복잡한 것도 있긴 하겠지만 이게 가장 기본인 거야. 여기서 평행이동을 한다든지 대칭이동한다든지 뭐 이런 액션을 취하면 그래프의 모양이 조금씩 달라질 뿐이야. 알았지? 그렇더라도 너희들 봐봐. 과거의 분수함수와 이런 그래프인데 이게 가다 말고 얻어 맞아서 찌그러지고 쪼그탕 이렇게 되니? 그런 건 아니잖아. 그냥 이대로 유지를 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엎어지고 제끼고 뭐 이러는 거지. 평행이동, 대칭이동 배웠던 것들을 활용하는 거야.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것만 베이스에 딱 구축하고 나면 아무리 옮겨도 그놈에 갖는 특징도 변함없이 유지가 되고 그대로 우리는 문제 풀 때 활용하는 것처럼 똑같이 가장 기본적인 이놈만 확실하게 숙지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알았죠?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뭐 지수함수는 그래 숙제는 없어. <laughs> 요거만 복습해. 요거만 확실하게 머릿속에 저장하고 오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요 얘기 다시 하면서 아까 2x하고 3x가 차이가 있거든. 그 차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평행이동 한 것 등등에 대한 얘기를 좀 이어가도록 할게. 알았죠? 오케이. 수고했고 확통 듣는 애들은 좀 이따가 한 시간 있다 만나자고. 파이팅!